자, 센 데이 십이 봅시다. 삼각함수의 성질과 최대 최소인데 뭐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얼사탄코예요. 얼사탄코. 선생님 수업 들은 학생들은 다 알겠지만 얼사탄코입니다. 이거에 맞춰서 일, 모든 게 플러스, 그 다음에 일 사분면에서는 모든 게 플러스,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는 삼, 사, 사 보고 삼, 사분면에서만 플러스, 코사인 사, 사 이거만 하면 됩니다. 딴 거 필요 없어요. 선생님이랑 똑같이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너희 여러분들의 아마 삼각함수 실력은 엄청 늘 겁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번 다 이거 삼 점짜리, 이 점짜리 다 됐어요. 우린 삼 점짜리, 사 점짜리만 봅시다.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위에 선분 뭐 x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우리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거를 구해야 되는 값입니다. 자, 잘 보세요. 세타가 무슨 각인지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는 파이에서 조금 덜 간 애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냥 이 사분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사분면의 사인은 플러스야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럼 얘네들은 사인 세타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더하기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거는 파이에서 조금 더 갔으니까 얘네들은 삼 사분면입니다. 삼 사분면의 코사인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나오죠. 얘가 마이너스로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코사인에는, 코사인은 삼 사분면에서 마이너스니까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얼사탄 코에 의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결국 우리가 풀어줘야 되는 거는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지. 이거 그냥 그립니다. 자, 항상 동심원, 여러분들은 이 동심원이랑 친해지고 그래프랑 친해져야 삼각함수를 잘 풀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동심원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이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한 이렇게 되지. 얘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라고 하면 얘는 이 정도 되면 여기가 세타라는 소리야. 세타는 몇 사분면인지가 중요합니다. 그냥 이 사분면이에요. 그러니까 구십 도에서 조금 더 갔으니까 얘는 이 사분면이라고 생각하면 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이기 때문에 그냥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냥 삼각형 하나 그려주죠. 삼각형 하나 그려주고 요거 세타 잡고 요거 삼, 사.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는 오 나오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우린 여기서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인데 이 사분면이니까 플러스 되는 거고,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인데 사, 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로 나오는 거야. 얘를 그대로 대입해 줍니다. 얘를 그대로 요렇게, 얘는 요렇게 대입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요건 뭐가 돼? 오분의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럼 얘 답은 오분의 칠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십사 번 볼게요. 좌표평면의 일, 사분면, 이거 중요합니다. 삼각함수는 무조건 사분면, 어디 사분면에 있는지가 지금 중요한 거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점을 일, 사분면 위에 점 p가 있는데 이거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니까 q가 되고 점 q를 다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니까 얘가 r이 나왔대. 세동경 오피, 오큐, 알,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얘네들을 구하시오 이 말 아니냐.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런 문제는 선생님이 그랬죠. 동심원이랑 친해져야 됩니다. 자, 어떤 일, 사분면 위에 점 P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니까 우린 얘는 뭐가 돼? Q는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 어디에 있냐면 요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쯤. 이쯤 있다고 보면 돼요. 자, 이쯤 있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요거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 여기가 Q고 Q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니까 R인데 이걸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원, 요쪽에 있겠지. 이게 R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우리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그 사인 알파를 나타내는 게 삼분의 일이랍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선생님 이건 검은색으로 할게요. 자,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습니다. 그냥. 자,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삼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이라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요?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루트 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P의 접의 좌표는 이 루트 이 콤마 일로 잡히는, 일로 잡히는 거예요. 그럼 Q는 뭐가 될까요? 자, 그리고 여기가 알파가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Q는 뭐가 되냐면 Q는 이걸 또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 그대로 하나 그립니다. 항상 정각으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항상 말했지. 항상 정각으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항상 X축 방향으로 내려줍니다. 자, 여기가 베타고 Q의 좌표부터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얘를 y는 x에 대체 대해서 대칭 이동했으니까 얘네들을 그대로 x, y 값 바꿔주면 된다는 소리야. 일, 이 루트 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 이 루트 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반지름의 길이는 삼이 되겠지. 요, 요, 요 빗변의 길이는 삼이 되겠지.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그 하나를 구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 감마라는 거는 얘를 그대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켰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감마인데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감마인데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감마인데 우리는 어차피 계산은 이 각을 감마라고 보고 해도 되는 거야. 어차피 계산은 무조건 이 X축으로 내린 이 감마로 계산을 할 거니까. 자, 그러니까 감마가 원래는 얘인데 우리는 그냥 이 감마 프라임이라고 할게. 이 감마 프라임으로 계산을 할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쉬워지는 거야. 사인 베타를 구해야 되잖아. 일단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니까 사인 베타를 구해보면 사인 베타라는 거는 삼분의 자, 이거분의 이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사인이잖아. 이 사인은 자, 사인 베타는 이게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나오죠? 자, 사인 베타는 삼분의 이 루트 이 나오고 얘네들은 일 사분면이기 때문에 플러스. 자, 탄젠트 감마 한번 볼게요. 탄젠트 감마는 일단 감마 자체는 몇 사분면에 있어? 삼, 사기 때문에 탄젠트 감마를 생각해서 감마 프라임으로 풀어도 어차피 플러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얘네들은 여기서 삼일 거고, 우린 탄젠트 감마를 풀어야 되니까 탄젠트 감마는 얘네들은 어 일분의 이 루트 이, 즉 이 루트 이가 나온다고 보면 되는데 감마가 삼, 사분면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각각 제곱 제곱 한 다음에 구를 곱한 거니까 사인 제곱 베타는 구분의 팔 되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감마는 더하기 얘네들을 제곱을 해주니까 사, 이, 팔 될 거고, 양변에 뭐를 곱해라? 지금 앞에 구를 곱하라 돼 있으니까 이거 구 곱해주면은 답은 팔 플러스 칠십이 돼가지고 답이 팔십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팔십입니다. 그래서 답은 팔십이 되는 거예요. 자, 십오 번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수의 원소를 X로 A로 가지는 집합 X를, 집합 X는 이 X가, 그러니까 이 X가 원소라는 겁니다. X의 원소의 개수를 지금 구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는 그러면 이 X라는 거는 뭐냐? 사인 육분의 A파인데 이것들의 값이 되는 거지. 얘의 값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각각이 이 세타 값이 아니라 얘네들을 A에 각각 일, 이, 삼, 사, 오, 육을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라고. 선생님이 항상 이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사인 삼각함수를 풀 때 뭐든지 다 잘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개를 다 쓸 줄 알아야 나중에 미적분을 가든 뭐를 하든 상관이 이렇게 없게 되는데, 일단은 우린 그래프도 쓸 줄 알고 그 다음에 뭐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프도 쓸 줄 알고 그 다음에 저기 저 그냥 호도법으로 계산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A에다가 얘네들이 나오니까 육분의 파이 일단 하나 나올 거고, 여기 육분의 파이. 자, 그 다음 뭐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육분의 이 파이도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도, 뭐도 나와요? 육분의 삼 파이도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그대로 요거 육분의 사 파이, 그 다음에 여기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도 나올 거고, 육분의 육 파이 요거 파이도 나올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그럼 우리는 요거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어차피 얘네 육분의 오 파이랑 육분의 파이는 서로 대칭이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이게 y 값이 같이 나올 거라고. 사인 육분의 파이도 어차피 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인 육분의 오 파이도 어차피 뭐가 나온다는 소리야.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육분의 오 파이도 어차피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어렵지 않다는 소리지. 얘도 어차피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 x는 둘 다 이분의 일로 쳐서 들어갈 거라고. 사인 육분의 파이일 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육분의 이 파이일 때 삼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육분의 삼 파이일 때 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일, 그 다음에 육분의 사 파이일 때 그냥 육분의 이 파이로 계산, 삼분의 파이로 계산할 거예요. 얘 이분의 루트 삼 대칭이니까. 얘는 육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일, 그리고 사인 파이는 영입니다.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이거 어차피 원소는 같은 거는 하나로 치니까 이분의 일 한 개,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 한 개, 그 다음에 일 하나, 그 다음에 저기 영 하나, 이래가지고 총 몇 가지 종류가 나와? 네 가지 종류가 나오니까 얘네들의 개수는 총 네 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답은 네 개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십구 번 빠르게 한번 봅시다. 우리는 결국 이렇게 쭈루룩 다 읽어보면은 결국 여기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 색칠된 넓이를 구하라 이 말입니다. 이 색칠된 넓이는 지금 선생님이 지금 그리는 빨간색 큰 삼각형에서 뭐 빼주면 된다는 거 단번에 눈치챌 수 있어요. 얘들은 여기서 뭐를 빼주면 되냐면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주면 돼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자, 그럼 얘네들 여기서 여기까지 빼주고 난 필요하니까 우리는 일단 빨간색 큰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이 큰 삼각형의 넓이는 일단은 자, 밑변 곱하기 높이지. 이거를 일단 알아봐 줘야 되는데 이 밑변을 만약에 A라고 두면은 이 밑변의 길이를 만약에 A라고 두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 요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에서의 얘가 자, A분의 일이 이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같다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같기 때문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사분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렇게. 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A는 뭐가 나오냐? 자, A는 여기서 A는 그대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린 밑변의 길이를 구해줬고 우리는 여기 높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높이를 선생님이 이 갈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검은색으로 할게요. 자, 이 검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얘의 높이 이거를 구해주면 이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일이기 때문에 요거를 b라고 두고 문제를 풀 수도 있고 그냥 바로 풀어도 되는데 일분의 b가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여전히 이사분면이고 탄젠트가 들어가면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라고 계산을 하는, 하면 되니까 b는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A, B가 싹 다 나온 상황에서 A가 얘고 B가 얘니까 우리 이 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일도 아니지. 이분의 일 에이비의 이게 큰 삼각형의 넓으니까 우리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됐다고 보고 코사인 세타분의 일분의 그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 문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큰 삼각형의 넓이는 결국 뭐가 나오냐면 이분의 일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린 얘네들 하나 구해줬고 우린 여기서 이제 파란색 부채꼴 넓이 구하면 되니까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인데 여기 r 자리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일 제곱에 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들어가야 되지. 그럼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얘 그대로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우리가 구하는 답이 나오는 거지. 우리가 궁금한 물음표는 이거 이분의 일로 그대로 묶어주면 이분의 일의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사인 세타, 이제 이제 부채꼴 넓이 빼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우리는 결국 답이 물음표는 이분의 일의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일 사인 세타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가 나오게 됨으로써 우리 이 답이 뭐가 되냐면 이 번. 이 번이 아니죠. 음, 몇 번이에요? 어, 얘들 사 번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들 답은 사 번 나오는 거예요. 자, 이십 번 바로 봅시다. 실수 k에 대해서 이런 식이 있는데 얘네들이 최대값은 삼, 최소값은 m이래요. 얘네들을 각각 값을 각각 구하라. 나중에 되면 미적분 과목에서 얘네들 자체를 그냥 분해가 가능합니다. 코꼬마 신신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분해가 가능한데 너희들은 지금 그거를 모르니까 그냥 얘네들 자체를 그냥 세타로 둘게요, 선생님이. 그래서 얘네들 다시 적어주면 f세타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세타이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는 이 양변에 이분의 파이씩 더해준 거지 세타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그럼 이걸 그대로 넣어주면 에프엑스식 다시 적어봅시다. 에프엑스는 코사인 제곱 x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 세타 플러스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 k. 그러고 나서 이거 세타를 그대로 이거 넣어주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이 사분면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될 거니까 우리는 이거는 또 바꿔줄 수 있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그럼 f 세타가 다시 적힌다는 소리야. 에프엑스는 뭐냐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하나랑 그다음에 플러스 사인 세타 하나랑 플러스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게 k 플러스 m을 구하라. 이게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m이고 k 플러스 m을 이렇게 구하라 라는 거니까 얘네들의 최대값이 삼. 자, 그럼 얘네들은 자, 사인 세타라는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해요? 자, 사인 세타를 t라고 한번 놔봅시다. 자, t라고 놓으면 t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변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얘를 그대로 치환해서 문제 풀어주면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 그래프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 중간은 뭐냐면 얘네들은 마이너스 이의 분의 b니까 이분의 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우리 마이너스 일 여기쯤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어, 마이너스 일 안 보이네. 음. 자, 마이너스 일 이쯤 있을 거고 플러스 일은 한 이쯤 있겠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분의 일을 넣었을 때고 이게 t자리 그 t자리에 이분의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k 플러스 이분의 k 플러스 일 해가지고 얘가 최소값이 나오는 거고, 최소값은 일을 넣었을 때니까 어? 마이너스 일이 더 멀죠 얘들아. 자, 마이너스 일이 더 머니까 얘네들은 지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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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일이 한 이쯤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이 한 이쯤 있겠네. 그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얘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을 줬죠. 우리는 최대값이 삼이기 때문에 얘가 삼입니다. 얘가 삼이라고 생각해보면은 얘는 사분의 오 플러스 k로 정리가 될 거고 얘가 삼이라는 소리니까 얘네들 이거 그대로 하면 k는 사분의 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k는 사분의 칠이고 얘네들은 뭐냐면 얘네들은 자, 최소값이 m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k는 마, 플러스 사분의 칠이니까 얘가 최소값 m으로 정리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최소값은 사분의 삼. 그러니까 m은 사분의 삼이고 최대값 k는 사분의 칠이니까 두 개 더하면 사분의 십, 답은 이분의 오 나오겠네요. 답이 삼 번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합성함수 얘네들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는 좀 빠르게 봐주면 이십삼 번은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야. 일단 영부터 육분의 파이 얘가 제일 중요한 거고, 우린 에프지 이거 합성은 F 안에다가 g를 넣은 건데 이 지엑스가 뭐예요? 이 지엑스가 f의 삼 탄젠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얘를 지금 물어본 엔 거잖아. 지금 이렇게 물어보내니까 우린 얘네들을 그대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는 게 지금 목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요거에다가 f에다가 다시 넣어주면 f에다가 gx 이렇게 있는 애들은 결국 다시 말해서 f 안에다가 요걸 넣어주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로그 삼에 삼 탄젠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고 보면 돼. 자, 그럼 우린 요거에서 삼의 탄젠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얘 보는 거니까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얘 안에가 제일 중요해. 지금 이 진수가 제일 중요하니까 x가 영부터 육분의 파이라, 육분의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린 얘네들을 그대로 얘네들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가 육분의 파이씩 더해줄게요. 그럼 x 플러스 육분의 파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돼? 얘네들은 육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린 얘랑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지금 얘랑 맞춰주고 있는 과정이야. 여기 양변에 탄젠트 씌웁시다. 탄젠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가 탄젠트 육분의 파이부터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까지, 탄젠트 삼분의 파이까지. 자, 그리고 뭐를 곱해주면 돼요? 삼을 곱해주면 되네. 그럼 여기 양변에 삼, 삼씩 곱해줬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도 삼. 자, 그럼 얘들 계산할게. 얘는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 자, 얘는 뭐냐면 그냥 루트 삼이에요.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이 안에 것들은 즉 다시 말해서 탐 탄젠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는 지금 얘가 이게 지엑스였지? 이 지엑스는 결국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인다? 이거 계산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부터 어디까지 움직인다는 소리야. 삼 루트 삼까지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 f 안에 이 진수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인다고? 루트 삼부터 삼 루트 삼까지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요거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최대값은 얘가 삼 루트 삼이 들어갔을 때가 제일 크겠지. 그러면은 최대값은 로그 삼에 삼 루트 삼 더하기 이니까 삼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삼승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삼 더하기 이, 그러니까 이분의 칠일 거고, 최소값은 얘는 로그 삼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루트 삼이 들어갔을 때가 제일 크게, 제일 작겠지. 그럼 얘네들은 삼의 이분의 일승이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이 하면 이분의 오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최대값이고 얘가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이 두 개 더하면 뭐가 돼? 육이 나옵니다. 이분의 십이니까. 그래서 답은 육 나오는 거예요.